번 운주의 줄넘기 횟수의 평균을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평균을 삼십 번으로 예상을 하고, 이게 지금 월요일에는 줄넘기를 스물일곱 번, 이십칠, 삼십이, 이십팔, 삼십, 삼십삼인데 이 중에 중간의 숫자가 삼십이라서 삼십을 평균이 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이렇게 두 개씩 짝지어줘 봅니다. 그러면 삼십보다 이가 작은 이십팔이 왔으니까 이가 큰 삼십이, 두 개를 평균하면 삼십이 되겠죠. 그리고 삼이 큰 삼십삼이 왔으니까 삼이 작은 이십칠, 이십칠이 오면 어, 짝지어 자료의 값을 고르게 하면 줄넘기 횟수의 평균은 삼십 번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게 이십팔, 삼십이, 이십팔, 삼십이, 이십칠, 삼십삼, 이십칠, 삼십삼. 이 번 효진이네 모둠의 고리 던지기 횟수를 기록한 표입니다. 고리 던지기 횟수의 평균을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하시오 그랬어요. 첫 번째 방법은 아까처럼 이 숫자들 중에 중간 숫자를 골라서 평균으로 예상을 하고 나머지를 두 개씩 짝지어줍니다. 중간 숫자 십일을 평균을 십일이라고 예상을 하면 예상하고 두 개씩 어, 작은 거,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거 오하고 십칠, 오하고 십칠 해주면 두 개 평균이 두 개 합하면 이십이고 나누면 십일 되니까 평균이 십일이 되고, 또 십하고 십이의 평균도 여기 두 개 많고 그 다음에 이 두 개, 어, 십하고 십이를 더하면 이십이, 나누기 이 하면 십이. 그래서 평균이 열한 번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짝지으면, 지으면 평균이 십일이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걸 다 더해서 이 개수로 나, 수의 개수를 나눠주는 거죠. 이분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분의 십 더하기 오 더하기 십일, 칠, 십이. 이거 다 더해주면 아까 여기 오 더하기 십칠이 이십이, 십 더하기 십이가 이십이, 사십사에다가 십일 하니까 오십오죠. 오, 어, 오분의 오십오니까 십일. 삼 번 지연이네 학교 오 학년 학생들의 반별로 수집한 헌종이의 무게를 나타낸 표입니다. 헌종이를 평균보다 많이 모은 반을 모두 쓰시오 그랬어요. 그럼 평균을 먼저 구해보고 그 평균보다 많이 모은 반을 찾아야겠죠. 평균을 구해봅니다. 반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다섯 개의 반에 있는 무게를 모두 합해줘서 칠십일 더하기 육십일 더하기 육십육 더하기 오십일, 칠십육 다 더해준 거를 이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누어주면 평균을 구할 수 있겠죠. 이거 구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칠십, 칠십이 개, 그 다음에 육십이 개, 오십일니까 칠이 백사십, 육이 백이십, 그 다음에 오십일. 이렇게 하게 되면 이백, 삼백십이 되죠. 그리고 일이 하나, 둘, 셋. 세 개고 육이 십이니까 십오를 여기다 더해주면 되네요. 삼백이십오 더하기 아까 십오 해줬죠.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나누기 오 해주니까 오, 오, 육, 삼십, 오, 이십오. 그래서 평균은 육십오가 됩니다. 평균이 육십오가 되니까 이거보다 많이 모은 반, 이거 육십육, 그 다음에 칠십육, 칠십일, 요 세 반이 많이 모은 반이죠. 그래서 반, 일 반, 삼 반, 오 반이 평균보다 많이 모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답에다가는 일, 삼, 오 반 이렇게 적어줍니다. 사 번 어느 장난감 공장의 하루 생산량의 평균이 오백팔십 개일 때 하루에 평균 오백팔십 개를 만든대요. 이 공장에서 오 일 동안 생산한 장난감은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하루에 오백팔십 개 만드니까 오 일 동안은 곱하기 오 해주면 되겠죠? 오, 팔에 사십, 오, 이십오, 구, 이천구백 개. 오 번 승호의 월별 도서 대출 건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 도서 대출 건수의 평균이 열한 권일 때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이 권수, 이 평균이 십일이래요. 이럴 때 삼월에 대출한 책은 얼마입니까? 이 삼월에 한 거를 몰라요. 그래서 다 합했더니 평균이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평균 십일은 평균 구할 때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료가 여섯 개니까 여섯 개 자료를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육 하면 한 번에 그 달에 평, 한 달 동안의 평균을 구할 수가 있겠죠. 십오 더하기 십 더하기 네모 더하기 십이, 구, 십일이 십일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그러면 구해줍니다. 요거의 합이, 어, 십일 곱하기 육, 육십육이 나오면 되겠네요. 요거 두 개 더하면 이십, 요거까지 삼십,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사십오, 요거 하면 오십칠이죠. 오십칠 더하기 네모가 육십육이니까 요 네모에 들어갈 수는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월에 대출한 책은 아홉 권이 됩니다. 육 번 기태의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네 경기 동안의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의 평균이 세 경기, 어, 네 경기 동안에, 네 경기 동안의 평균이 세 경기 동안의 평균보다 낮아졌다면 네 번째 경기에서는 몇 센치를 뛰어야 하는지 예상해 보시오 그랬어요. 네 번째에 뛴 거리를 모르니까 이렇게 해주면 여기, 어, 네 경기 네 경기 뛴, 어, 평균을 구하면 사분의 구십오 더하기 백십일 더하기 구십일 더하기 네모인데, 이것이, 이거를 먼저 이제 구해주고요. 요것이, 어, 세 경기 동안의 평균, 세 경기 동안의 평균은 삼 나누기, 어, 나누, 구십오 더하기 백십일 더하기 구십일, 요 세 경기 동안의 그 거리를 다 더해서 삼을 나누기 평균 나오죠. 이 세 경기 동안의 평균보다 낮아졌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것이, 요게 일 번식, 이게 이 번식이라고 하면 이게 일 번식이 이 번식보다 작다. 작은 수가 나왔다. 이때 네 번째 경기에서는 몇 센치를 뛰어야 하는지 예상해 보시오. 여기다가 한번 넣어줘 봅니다. 음, 이거 같이 써줘야겠죠? 같이 써주면 이거 안에 거 먼저 다 더해줄게요. 요거 세 개를 더해주면 얼마냐면 구십, 음, 백팔십육에다가 백팔십육에다가 일일일을 더하니까 이백구십칠 더하기 네모 분의 사. 이것이 삼분의 이백구십칠, 구십칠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 구, 이십칠, 삼, 구, 이십칠, 구십구보다 요게 작아야 되고, 그래서 네모에 들어갈 수는 양쪽에다가 사를 곱해주면 이 네모는, 이 네모는 사 곱하기 구십구 빼기 이백구십칠보다 작아져야 되죠. 그러면 이걸 정리해주면, 어, 사백에서 사를 빼니까 삼백구십육 빼기 이백구십칠, 육십칠 해주면 이게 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구, 구십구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네모는 구십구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경기에서는 몇 센치를 뛰어야 하냐면, 이렇게 하려면 여기는 구십구 센티미터 미만, 구십구 센티미터보다 짧은 거리를 뛰어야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예상해 보시오 그랬으니까 이게 구십구 센티미터보다 어, 짧은 거리, 짧은 거리를 뛰어야 합니다.